내가 들어야 되겠죠.
아니야, 살 밀어보자고.
안 되는데.
그대로 다 그냥 버리고 가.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도 오지를 찾아서 옥천군을 찾아왔는데요. 이곳이 충청북도가 되겠죠. 옥천군 또 어떤 오지를 찾아갈지 궁금한데요. 이제 여름으로 완전히 치닫는 그런 계절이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올 장마 대처 잘 하시고요. 노루모와 함께 직진해 볼까요? 직진!
직진!
오늘도 열심히 달려봅시다. 아이고야, 오늘도 아주 세네.
그러면은 걸리겠는데? 내가 들어야 되겠죠.
아니야, 살 밀어보자. 아이고야. <laughs> 오늘 아주 무진장 오지를 들어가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 촬영 일정을 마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십시오. 야, 잘못하면 그 떨어지겠어. 차 떨어졌네, 그 나무.
경사가 대단한데 갈 수 있겠어요?
어, 한 가봐야지. 왜 그러냐면 지금 저희가 요 이제 임도를 탐사 중에 드론으로 해서 임도 주위를 좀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뛰어보니까 요 밑에 보니까는 아주 큰 마을이었었는데 다 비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멀지만은 오늘 노루모가 이 정글도 또 챙기고
오랜만에 정글도 <laughs> 가져가네.
어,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또 조금 색다르고 또 아주 깊은 산속에 저런 큰 마을이 왜 저렇게 비어 있는지 지금 한번 탐사를 해봐야 되겠죠. 보니까 앞에 보니까 금강이 쫙 흘러가고 있고 아주 상당히 좋은데 어떻게 금강 때문에 저기 마을이 비었는지 어떻는지 일단 마을 상황을 내려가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보니까 한 내려가면 한 사오십 분은 좋게 내려갔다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릴 것 같은데요.
아이고야.
노루모와 함께 직진해서 한 탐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요.
어, 바이바이. 직진!
직진!
이곳에도 멧돼지들이 상당히 많이 어, 다녔던 표가 나는군요. 여기서 드론으로 확인해 보니까는 직선거리로 약 한 사오백 미터는 좋게 넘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능선 따라서 쭉 가게 되면은 아마 일 킬로미터가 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가파르네. 나 이제 올라올 때 죽었습니다. 죽었어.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아, 구독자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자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두 개를 꾹 눌러주시면은 난조 올라올 때 힘이 훨씬 더 나겠죠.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아유야, 지금 빈마을은 요 아래쪽인데 지금 저희는 요 능선으로 돌아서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데요. 얄로는 도저히 뭐 경사가 심하고 여기는 사람이 내려갈 수가 없어요. 아래쪽으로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리 가면 조금 가까울 것 같은데도, 아이고야. 아, 노루모 채널 영상은 거의 이런 식으로 어, 발견을 하고 또 영상을 발굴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전국을 다니다 보면은 저희 유튜브 촬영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중복은 또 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저는 뭐 그분들 영상을 보고 찾아간다 뭐 이런 건 아직까지 유튜브 하면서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단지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추천을 해주시면 그곳은 중복이 됐든 안 됐든 저희가 달려가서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곳도 보면은 누가 이런데 마을이 있었다는 걸 알겠습니까? 지금 드론으로 확인을 했을 때는 사람이 안 사는 마을로 확인이 됐는데 또 혹시 모르죠. 내려가다 보면은 또 사람 살고 있는 흔적이 보일지요. 직진! 야, 이게 뭐냐 하면 멧돼지 배설물인데 오디를 얼마나 주워 먹었는지 다 오디똥입니다. 오디. 아, 엄청나네요. 오디. 이곳이 멧돼지가 상당히 많이 서식하는 곳인 것 같아요. 자, 계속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데 오면은 이런 장갑은 꼭 끼고 오셔야 된답니다. 와, 이거 보십시오. 멧돼지 똥 어마어마하네. 오디, 오디를 얼마나 요즘 많이 주워 먹는지 다 오디똥이네. 이런 장갑을 안 끼면은 이런 산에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또 짐승을 만날 수도 있고, 또 나무 가지를 이렇게 잡으면 가시를 잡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장갑은 꼭 끼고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이제 요쯤에서 이렇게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능선 따라서 계속 내려갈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날이 더워 놓으니까 상당히 더운데요.
여기는 이렇게 금강이 보이고, 이쯤에서 대충 어, 위치를 한번 검색을 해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숲속이라서 어디 어딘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제 위치가 여기네요. 여긴데, 저 마을은 여긴데 지금 아이고야 너무 올라왔네요. 지금 여덟 시 방향으로 다시 올라가서 내려가야 되겠네요. 아, 너무 내려왔습니다. 이 숲속에 있다 보니까 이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제일 가까운 거리가 지금 어딘지. 이 계곡 따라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음. 여기서부터는 정글도를 꺼냈습니다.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가가지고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와, 여기는 어디? 저 밑에가 보니까 옛날에 붙이던 밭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이번에 조금 내려가면 되는데 이리는 못 내려가고 저리 돌아가야 되겠네요. 또. 와, 아이고야. 음. 아이고, 이제 일 분 능선은 걷는 것 같은데요. 여기 밭이 있는 거 보면은 말이 멀리 있지 않다는 아, 결론이 나오겠죠. 아, 옛날에 여기도 이렇게 밭으로 사용을 했었군요. 근데 좀 말이 한참 더 가나 본데요. 아이고야. 지금 현재 길을 만들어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유, 팔뚝이 막 시리시리하네. 계곡이 이리 가는 게 아니라 저리 가야 돼. 음. 와, 영상 하나 촬영하기 이렇게 힘듭니다. 이거 멧돼지가 보십시오. 이거 완전 식뿌리 캐 먹으려고 그냥.
계곡을 따라서 지금 한참을 내려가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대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대나무가 있으면은 아, 민가가 가까웠다는 증거겠죠. 와, 이번엔 또 이제 대나무 숲입니다. 대나무 숲. 대나무 숲을 헤치고 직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계곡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할배야. 와, 여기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아따, 숲속에 여기 길이 요리 있었는데 길은 완전히 그냥 망가졌고요. 아이고, 아이고, 두꺼비. 아이고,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아이고, 두꺼비, 두꺼비. 아, 대단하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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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무섭게 하지 마. 안 무서워. 아, 안 무서운 사람이 안 무서워. 계곡이 좀, 좀 씻어야 되겠습니다. 와. 아유, 좀 씻고 나니까 좀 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숨 돌리고 여기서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보는 게 옛날에 마을로 들어오는 길이었었나 본데 지금은 간혹 이렇게 들어오신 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저 밑에 보니까 금강에 물이 이렇게 차고 났어. 부터 이 마을에 아마 이렇게 비어 있지 않나 싶은데요. 이렇게 집들이 옛날에 화전민들이 살았던 그런 행태입니다. 아이고야, 저기 뭐 이런 게 많이 널브러져 있네요. 가지고 나가지를 못해가지고. 아이고야, 감탄사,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자, 저쪽에 한번 우리 빈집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 마을이 드론으로 본 게 상당히 컸던 마을이던데, 아이고야, 여기는 전부 다 이제 음, 철수하고 빈 그런 아, 곳인데, 아, 여기 아주 오늘 랜턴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아유 깜깜하게 아주 깜깜하게 주인장들의 옷들이 다 이렇게 있네. 하하.
음, 여기가 부엌이었던 것 같고요. 하, 참 옛날 부엌, 옛날에는 그래도 위에 이 옆에서 바람이 안 들어가면은 어, 춥지는 않았겠어요. 여기가 이게 충청북도다 보니까는 아이고야, 집들이 정감이 갑니다. 이렇게 전기문, 갈고리 같은 거. 또 요 밑에가 금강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부들이 많네요. 어부가. 아, 어부들이 많이 있고, 또 위쪽으로 한번 아, 돌아가 볼까요? 여기가 아, 금강이 가깝다 보니까 역시 아, 어구가 많네요. 이렇게 집이 있고, 이 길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로 올라가면 또 큰 집이 하나 있는 것 같던데 거기에는 사람이 사는지. 아, 계곡이 아주 깨끗하게 좋습니다. 이게 금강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겠죠. 이렇게. 아, 아유, 아이고야, 여기 지금 제가 저 산 능선에서 내려왔는데요. 아이고야, 이 농기구 뭐 이거 하나도 못 가져가고 이렇게 그대로 다 그냥 버리고 간 그런 마을이네요. 마을이 상당히 컸었어요. 이 오토바이도 그대로 놔두고 가고. 아이고야. 음, 아, 안전장치 비치함 이런 것도 있고, 벌도 키웠던 것 같고요. 아이고야, 집들이 아주 하나씩. 아, 색깔을 보십시오. 색깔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진흙으로. 그래도 요, 어, 기둥을 보니까 아주 나무를 사각으로 만들어 가지고 지은 거 보니까는 옛날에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지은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 정도 녹이 쓸 정도면은 상당히 오래전에 아, 이 마을이 비었다는 건데요. 아유야. 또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저 드론으로 보니까 저 위에 집이 큰 집이 사람이 살지 않았나 싶었는데, 아, 개가 있네요. 음, 어우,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유, 고기도 많고. 어, 음, 야, 아저씨 있나? 계시나? 아이고, 어, 누구 계시나? 아이고야. 어? 아이고, 여기 사람이 사시는구나. 아유, 자연인처럼 사는 사람인데 대단하시네. 차량이 이쪽으로 이동이 가능한 모양이죠. 와, 계십니까? 계세요? 선생님? 안 계시는구나. 아, 이런 곳에 이렇게 그래도 전기는 들어와 있네요. 아, 여기에 이렇게 이리 와가지고 사람이 살고 있나요? 어, 갈 거야. 야, 요 이쪽으로도 또 빈집이 있나 본데 한번 가볼까요? 아따, 갱궁들이 아주 철저히 경비를 쓰고 있네요. 이쪽으로 보니까 사람이 들어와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많은데, 아, 여기 보니까는 뭐 사찰 같은 거 암자로 사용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여기는 뭐 묻혀가지고 마을이 상당히 크네요. 이렇게 마을이 요거에까지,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고염꽃이 많이 떨어져 있고, 여기는 멧돼지 사냥, 엽총, 총알도 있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또 어디로 가나 본데요. 여기가, 아, 여기도 사람이 살았던 모양인데요. 야, 음, 여기는 보니까 이렇게 겐사 이런 걸로 지었던 것 같아요. 자, 아휴, 오늘 탐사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와, 이거 할 일이 깝깝한데 이리 이 능선을 타고 저기까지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런데도 이리 사람이 살고 있다라는 거, 우리나라 곳곳에 지금 살고 있네요. 자, 부지런히 이제 올라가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도착해야 되겠죠? 아까 왔던 역순으로 해서 부지런히 올라가야 되겠죠? 지금 여기가 이제 대나무 밭을 내려왔고요. 아이고, 참, 부지런히 또 한 시간 정도 또 산을 타야 되겠네요. 아휴, 지금 이제 아까 내려갈 때 밭 있는 데까지 올라왔네요. 아, 예. 포도로까지 가려고 하면 사분의 일 정도 온 것 같은데요. 자, 내려왔던 길 표시해 놓은 데 그래서 찾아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지금 물이 목이 말라서 죽겠네. 물을 못 가져가 가지고 우리 조감독님이 지금 내려오네. 마중 나왔네. 아이고 반가워라.
하도, 아이고, 하도 안 와서 걱정되잖아.
여기가 여기가 최고로 코스가 난 코스야. 그리고 전화가 안 돼, 가끔 가다.
그게, 아유,
그래서 연락을 못했지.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완전 땀에 젖었네. 야, 아이고, 큰일 났다.
물부터 먹읍시다.
아이고야, 세상에 얼굴이 밝았네.
아,
얼른 좀, 목 좀 축여요.
아 물이 달다 달아.
아주 오늘 <laughs> 오지 탐험 제대로 했습니다. 제대로.
진수를 보여줘, 진수.
아.
아유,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차 있는데. 아유, 우리 조감독님이 그래도 중간에 마중을 나와갖고 물을 갖고 오는 바람에 한시름 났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깊은 오지에 드론 촬영 중에 잡힌 텅 빈 마을을 한번 다녀왔는데요. 뭐 약 왕복 두 시간 정도 산행을 한 것 같습니다. 내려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완전히 그냥 펴처럼 돼 있는데 그래도 거기에 사람이 살고 있네요. 오매 가면 뭐 어, 개 밥 주러 오고 가고 하는 것 같은데요. 거기는 사람이 들어올 수가 없는데 배를 타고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마 배를 타고 들어왔다가 또 나갔다가 그렇게 하는 곳인 것 같은데요. 자, 어쨌거나 오늘 멋진 탐사 여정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 다루고 지금 이러네. 감사합니다.